자, 좀 심고. 아니 근데 이거 왜 밭에서 이거 못해요? 아니 이거 안 되면 어쩌자는 거. 아씨, 됐나. 아니야, 구급킷으로 피 안 채워도 돼. 이제 피 달릴 거의 없어. 집에 가자. 띠띠. 아, 잠깐. 여기서 만들 수 있지 않나? 재료 다 가지고 왔잖아. 이거잖아, 그치? 만들어서 넣어야지 아예. 저장. 한 개 부족하다고? 뭐가 한 개 부족하죠? 따라따라따따라. 남정석 3개. 뭐야? 왜 딸랑 3개야? 먹미? 야, 뭐냐? 뭐야? 씨발. 야, 다 용암에 들어갔다고? <laughs> 아니 씨. <clears throat> 남정석은 귀한 놈이라서 광맥해도 많이 안 나온다고? 그 용암에 안 들어갔을걸? 이거 캐면은 다 아이템 창으로 들어오는 걸로 알고 있는데? 남정석 드랍률이 낮아요? 아, <laughs> 나 열받네. 아, 뭐야 도대체. 다시 가라고? 아, 나와봐야 두세 개야? 흘린 거 없어? 염병하네 진짜. 또 가라고? 아, 아니 왔을 때 많이 캐시는 게 좋죠. 누가 그걸 모르나? 없었잖아. 정석이 아까 찾았는데 없었잖아. 정석이 우리 쌩 깠잖아. 없어갖고. 아이씨. 잠깐만 기다려봐. 이게 지금 배터리 얼마야? 75%. 아, 돌겠네.
깊어서 더 못 들어가는데 어떡하지? 계열받네. 아니 그럼 잠깐만, 이거 수압 마크2는 어떻게 열어? 준비해서 다시 오자고? 아니 근데 준비를 뭘 어떻게 해? 이 이상 어떻게 합니까? 하, 나 개빡치네. 용암지대로 가는 입구가 또 있다. 거긴 널렸다고? 아니 슈트 강화하면 안 뜨... 아 그러면 잠시만. 슈트 강화면은 여기서 못 만드니? 결국엔? 1200대에서 많이 캤어. 아니 근데 거기 가려면 또 얼마나 오래 걸리는데. 개빡치네. 씨. 아, 정석이 개실망이네. 아, 정석아. 뭐하는 짓이니, 정석아. 계열받네. 씨발, 뭐야. 씨발. 이걸 치네, 또. 싸가지 없는 새끼가. 아우, 정말! 기다려봐, 일단 올라가. 이씨. 진짜. 가만있어봐. 잠깐만, 이거 빼봐. 꺼봐. 수리 어떻게 해? 야, 그래도 저거 설치해놓은 게 다행이긴 하네. 이거 수리 어떻게 합니까? 개빡치네. 밖에서 해야 돼요? 아, 무서운데. <laughs> 여기 나가라고? 이거 레비아탄이 공격한 거죠. 싸가지 없는 새끼 진짜. 아, 소리 들려! 웅 거리는 소리. 미친 새끼 아니야. 정신 나간 새끼야 뒤질라고 진짜. 어디니? 어디 빵꾸 났니?
어디인가? 귀요미 물고기가 그랬다고? 뒤져. 어디가 터진 거지? 밑에? 아, 퍽. 이씨. 더 있나? 남의 차에다 무슨 짓입니까 도대체. 됐겠지 뭐. 아, 놔. 정말. 에이씨. 가자. 와, 배터리 씨발 날라간 거 봐. 죽여버려. 씨. 아니 뭐 충전기 있긴 한데. 야, 그래도 이렇게 좀 멀리 나왔네. 나 바로 우리 집 아래인 줄 알았는데. 그러게 전력을 엄청 많이 먹네. 나 또 한 번 딱 돌리고 끝나는 건 줄 알았는데 지속적으로 켜지는 거였구나. 도착. 됐어.
Engine powering down.
나 참. 배터리 좀 충전해야겠는데. 나갔구만. 나갔어. 와, 순식간에 배터리를 다 처먹. <laughs> 아오, 나 이런. 아싸리 다 가져가. 씨. 에라. 뭐야? 뭐야? 뭔데? 뭔 소리요? 뭐가 부딪혔어? 뭐지? 뭐야, 쿠당 하고 위로 붕 떴는데? 집이랑 부딪힐 만한 거리도 아니었는데?
나 이거 게임 참. 버그라고? 아니, 씨발 무슨 버그가.
Welcome aboard, Captain.
야, 놀러와. 내놔. 야, 우리 그거 설치하자.
Warning, emergency power only.
발전기.
Oxygen production offline.
아, 아예 부족하구나. 자, 됐다. 야, 집 배터리 또 나갔네. 아, 이거 아까 집이랑 부딪힌 거 맞나봐요. 아, 휘바. <laughs> 휘바 진짜. 가만있어봐. 아니, 왜 부딪혀? 갑자기. 어디야? 이쯤일 것 같은데. 아래겠지? 졸라 귀찮네. 아니, 물 새는 거 아니야. 이거는 그냥 산소 그 공급이야. 잠깐만. 또 안 보인다? 이러면 안 돼. 이러면 피곤해져. 어? 방금 있었어? 어디? 아닌데? 이거 아니지. 아니, 즉이요. 아니, 즉이요. 아까 가는 길 통로에서 했다고? 뻥 아니지 또. 뻥이지 또. 있었다고? 어디? 야, 소린 이쪽인데? 죄송한데 왜 이거 안 보이는 거죠? 존나 어이없네. 모임? 야, 그리고 좀 이상한 게 있는데, 얘 이거 뭐예요, 너? 피퍼. 얘는 왜 이렇게 막 금색깔로 막 캐시템 마냥 이렇게 뭐냐, 너 왜 그래? 왜 너만 그렇게 이펙트가 있지? 저거 왜 저래요? 다른 애들은 그냥 돌아다니는데? 황금 피퍼? <laughs> 피퍼 아종? 이거 뭐야 이거?
졸라 희귀한 건가? 아, 그래? 스포야? 알았어. 아이씨. 아니, 야, 그걸 떠나서 이 쌍놈의 집구석이 왜 어디가 빵꾸난지 안 보여주는 거요? 이러면 돼요? 안 돼요? 딱 여기 주변인데? 씨. 이게 말도 안 된다고요, 이런 거는. 이러면 안 돼. 이렇게 살면 안 돼, 이거. 물 아니면 뿜뿜해서 잘 보인다고? 아니, 그렇다고 해서 물 밖에 집 지은 사람을, 예? 물 밖에 지은 사람도 있는데 소리 들어보면 여기거든? 존나 <laughs> 개어이없네? 아니, 이게 안 보이면 어쩌잔 거? 존나 이해가 안 돼. 뭐 자동 수리 뭐 로봇 그런 거 없습니까, 이 게임은? <laughs> 참나 어이가 없네. 존나 빡치네. 이거 씨발 이래가지고 찾겠나. 다른 데 찾아보자고. 아니야, 다른 데 없어. 이 소리 주변이야. 소리 주변인데, 아니 뭐 공기 뽀글뽀글 올라오는 거는 안 보인다 쳐도 어떻게 부서져 있는 그거는 보여줘야 되는 거 아닌가?
Warning, emergency power only. Oxygen production offline.
소리 난다. 소리는 계속 나고. 자,
Power restored. All primary systems online.
일단 다시 들어왔는데 역시나 소리는 나고 있으나 위치 확인이 안 되네요. 위에 올라가 볼까? 야, 이건 진짜 좀 보강판하고 상관없습니다. 가만히 있어, 모르면. 딴 데 한번 둘러보자. <clears throat> 근데 아까도 그랬잖아. 아까도 저기 터졌는데 저거 제거하니까 없어졌잖아. 아, 이런 씨.
기지 터진 거를 밖에서도 수리 못하게 해놓고 이런 식으로 해버리면 전력이 찬다고? 그러네. 전력은 다시 차네요. 뭐지? 아, 빵꾸하고 전력은 상관없어? <laughs> 아니, 그냥 기다려봐. 그러면은 저 배터리 마저 교체하고 오자. 잠깐만. 존나 희한하네. 뭘까? 이거 지금 로딩 다시 하니까 전력 복구는 된 것 같은데. 아, 이 새끼들. 여기도 충전 끝났고, 충전 이거랑 충전 끝났어. 야, 왜 기지에 전력이 안 달지? 뭐지? 야, 기지 전력이 안 달아. 이거 지금 낮이라서 전력이 계속 들어와서 그런가? 아닌데 그래도 어느 정도 삐빅삐빅 하면서 달지 않냐? 뭐냐? 아니, 아무리 해가 떠 있다지만, 응? 잠깐 기다려봐.
Welcome aboard, Captain. All systems online.
불이 켜진 걸 수도 있고 아닌 걸 수도 있는데, 근데 아까 온라인 됐다고 하지 않았어? 로딩 재로딩 할 때? 희한하구만. 뭐지? 게임이 씨발 어떻게 돌아가는 거지? 전혀 알 수가 없군. 존나 이상해 게임. 뭘까?
<clears throat> 금가루 뿌리는 피파한테 나는 소리? 아닐걸? 아닐 것 같은데. 여기 있다. 아니지 않을까요, 여러분? 걔하고 상관이 있을까? 아니, 애시당초 지금 기지가 어둑어둑하잖아. 어? 존나 미스터리하네? <laughs> 미친. 존나 희한하다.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 충전 다 됐네. 개빠르다. 전기가 좀 이상한 만큼. 아니, 왜 자꾸 겨내려간다. 올라가라니까. 아니, 왜 내려가, 이 새끼야. 올라가라고. 기지에 불이 꺼져서 전력이 안 된다고? 일단 산소 공급도 되고, 산소 공급도 됩니다. 기지. 이 공기 빠지는 소리도 들리긴 하는데 이상하네. 존나 이상하네. 아, 근데 이게 씨발 남정석. 잠깐만. 어? 잠시만. 저거 남정석 두 개로 되잖아? 그러면 어라? 잠시만요. 이거 남정석 3개잖아. 아, 씨발 선택해야 돼. 이거 야 잠깐만, 3개 있으니까 수심 강화 해가지고 가면은 될 필인데? 지열발전기는 뭐 어차피 나중에도 될 거고. <laughs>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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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희망이 생겼다. 집이 박살난 건 둘째치고 일단 희망이 있다. 수심해서 내려간 다음에 이거에서 저렇게 하면은 좀 더 될 것 같은데? 잠깐, 그 다음에 내 슈트 좀 보자. 슈트. 이거 아까 누가 내 슈트 업그레이드 하라 그랬던 것 같은데? 여기서 하는 게 아닌가?
여기서 안 나오나요? 아, 청사진 필요하고. 야, 그러면 오케이. 야, 가자. 한 더 가자. 가면 되겠다. 지금 정석이 3개 있으니까 티타늄 5개, 리튬 2개 갈 수 있다. 노가다를 위한 노가다. 정석이가 지금 저기 쟤한테 있지. 아주 좋아. 티타늄, 리튬, 티타늄, 리튬, 티타늄, 리튬. 리튬이, 오? 나 좀 잘생겼는데 머리? 나 내가 어떻게 생겼는 거야 도대체? 리튬 있네. 리튬. 그 다음에 타이타늄 다 썼네. 됐죠? 물을 좀 챙겨서 갑시다 이제. 야, 나 잠깐만, 나 정석이 어디다 놨지? 강화 잠수복은 내가 지금 못 만들어. 정수기 3개. 그 다음에 얘 거. 여기. 이게 아니죠. 이것도 빼자. 빼고 이게 필요하는 거죠? 오케이. 가입시다. 맘모스 작업대 달자고? 그러면 또 길어져. 그냥 어쩔 수 없어. 이러고 가. 아, 나 이거 집 이거 빵꾸난 대로 살아야 되나? <laughs> 씨발 무슨. 아, 존나 열받네 이거. 뭐 전기야 뭐 그냥 솔직히 뭐 전기만 잘 들어오면 상관없긴 한데. 아, 빡치네. 뭐 어쩔 수 없지 뭐. 이거 전기 안 깎이면 개꿀이겠다. 근데 이거 진짜 전기 안 깎이나? 지금 밤이라서 이제 전기 그거 안 될 텐데. 좀 궁금하지 않냐? 이거 전기 좀 닳게 하는 방법 없나? 작업대 해체해서 환불하자고? 아, 근데 여기 이런 건 집에 있어야 되는 것 같은데. 그게 좋지 않겠어? 뭔가 이런 거 좀 집에, 아, 그럴까?
Seek fluid intake.
수분 보충하래. 그래, 가져가자. 전력 마탱이 가고 있는데.
기지의 사이클롭스를 다시 부딪혀서 부딪힌 다음에 해보라고? 그렇게까지? 야, 존나 무서워. 방금 밤에도 찼어요? 왜 저러는 거지? 그러면 여기서 작업대, 작업대, 티타늄 납, 티타늄 납, 작업대, 업대, 업대. 아, 조금 틀어졌. 뭐 이 정도 불편하면 감수할 수 있지? 그래야 우리 투수답지. 됐다. 이제 1700m까지 내려갈 수 있어. 오, 오호. 쩌는데. 좋아, 좋아. 불편해? 아주 좋아. 불편함을 계속 유지할 수 있도록. 밥 좀 먹자.
Vital signs stabilizing.
메론이 갑이야. 아, 근데 이거, 아, 언제까지 이렇게 해야 돼요? 대체 왜 이거 뭐 허리가 씨발 너무 빳빳해서 구부러지지가 않는 건가? 여기서 안 돼 이게. 됐다. 와, 편안. 이건 편안. 오케이. 편안. 물을 가져갑시다. 아이씨. 아이씨. 정수기 설치하자고요? 아, 그러고 보니까 나 정수기 설치할 수 있지? 정석이랑 정수기, 아, 죄송합니다. <laughs> 뭔가 되게 좀 친근한 이름이야. 잠시. 정수기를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지? 그냥 설치하면 끝나는 건가 그것도? 난 정수기. 어디 있어? 아, 여기 있다. 해수 담수기. 여기 있네. 바닷물을 식수와 소금으로 분리한다. 그럼 이걸 이걸 여기다 설치할 수 있어? 이거 유튜브 올라갈 수 있는 거 맞죠? 드립이. <laughs> 까불지 말고 자라 그냥. 이거 왜 휠이 반대로 굴러가? 왜 이래 이거? 어? 전기를 엄청 먹어요? 진짜요? 여기는 안 되나 보다. 아이씨. 아, 정수기는 방에다 설치 가능해요? 잠깐만. 에어로젤이 어떻게 만드는 거더라? 겔주머니랑 루비. 커피 자판기로 퉁치자고? 생체 반응로 여러 개 해야 유지 가능해요? 아, 그냥 가자! 아, 귀찮아. 안해. 나 여기 물 있어. 됐어. 아유, 씨발, 배보다 배꼽이 더 커. 물 처먹으려면 원자로를 설치하라고? 물 처먹으려고? 됐어, 소독수 가져가. 에어로젤 있네? 응? 에어로젤 있잖아. 잠깐 가만히 있어봐. 그냥 만들어놓고 그냥. 근데 밤에도 전력이 차요, 여러분. 진짜로. 뭐죠? 게이득? 구리선 티타늄 3개. 야, 만들자! 만들자! 좋아, 좋아. 티타늄 3개. 구리 2개. 야, 이거 버그 좋다, 야. <laughs> 그냥, 웬일로 또 이렇게 득이 되는 버그가.